행복한 아침입니다. 삼월 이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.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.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신앙의 성실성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후회하시도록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신다고 기록했습니다. 물론 그 후회는 우리가 하는 후회와는 성질상 다른 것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적절히 이해할 수 있는 적당한 표현이라 생각합니다. 엘리 제사장 역시 하나님에 대한 충성의 마음을 성실하게 유지하지 못했습니다. 아담과 하와도 그랬고 다윗이나 솔로몬도 그런 시기를 보냈습니다. 혹시 우리의 마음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다가 그 마음을 잃게 될지라도 돌이킬 수 있기를, 꼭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